빠른 분들은 오늘부터 추석 연휴 시작일 텐데 추석장을 아직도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여기 이곳을 추천합니다. 농민들이 직접 재배한 상품을 가지고 나와서 파는 농민 직거래 장터인데요. 경인 아라뱃길 정서진 장터, 신채희 씨가 모십니다.
강화에서 직접 농사지은 고춧가루고 양념이 다 그냥 강화 거예요.
굉장히 연하네. 정말 살짝 묻혀서 먹어도 맛있겠다.
기장도 짧고.
농협에서 만든 깨끗한 포장용 비닐봉투에 든 부추, 깻잎, 가지 등 각종 채소들을 살펴보고 있는 주부님들.
파는 얼마예요?
이걸?
아니, 김치 하려고요.
이쪽에 건 10,000원.
이것저것 한 67가지 채소들을 잔뜩 샀는데요. 다 얼마일까요?
8,000원. 여기 김 있어요. 염산이 들어가지 않은 무농약 김이에요. 얘는 드셔보세요. 김이 지지시키면서 단맛이 날 거예요. 얘는 광합성 작용을 해서 맛도 있지만 영양도 굉장히 풍부해요.
인천시 옹진군 장봉도에서 양식되는 김도 맛보고 살 수 있는데요.
시중에서 무산김이라고 한 번도 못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네. 이건 염산 농약이 안 들어간 김입니다.
경인 아라뱃길 정서진 장터, 이곳은 인천에서 생산되는 농산물과 특산품만 취급하는 직거래 장터입니다.
네, 되죠. 선물한다고 많이들 가져가셨어요. 이거는 원래 저희 농사지은 땅콩하고 고구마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김도. 저희는 이제 농협경영연합회에서 농사 직접 지으시는 분들이 바쁘시니까 못 나오시잖아요. 그거를 저희가 위탁, 대리해서 판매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강화 특산품인 순무김치도 파는 거고, 강화 새우도 파는 거고, 그분들이 바쁘시니까 원래는 35개 농가가 참가해야 되는데 나오실 때도 있고 못 나오실 때는 저희가 위탁 판매해드리는 거죠. 거의 강화께 많죠. 이제 김은 이제 장봉. 이제 저희 그리고 또 계란도 유명해요. 계란은 항생제를 먹이지 않은 영양란이거든요. 그래서 땅콩하고 계란은 거의 막 전국에서 오다시피 하세요. 저희가 위탁 그 비용은 아주 조금 그냥, 네. 그래도 그렇게 많이 비싸지는 않아요. 여긴 직거래기 때문에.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싸다고 하죠. 와서 보시면.
이곳 정서진 장터는 명절을 맞아 지자체나 광장에서 하루 이틀 열리는 직거래 장터와 달리 매주말과 공휴일에는 아침 10시면 장이 열립니다. 장을 열기 위해서 새벽부터 밭에서 직접 채소를 따와 준비하는 농민들도 있습니다.
저 처음부터 7년째 팔고 있는 거예요.
다 농사 지으신 거예요?
예, 사질 않아요. 왜냐면 사면은 첫째로 이제 물건을 우리는 비료를 안 주거든요. 계양구에서 나오는 낙엽을 이게 다 몇 년씩 발효시켜 갖고 넣기 때문에 이게 신선도가 첫째잖아요. 그래서 사면은 이게 싸게 팔 수가 없어요. 직거래는 첫째로 물건이 신선해야 되고, 그래도 어디 직거래 가면 물건이 다 비싸잖아. 나는 그게 싫어갖고 최대한대로 그냥 딴 데보다는 조금 신선하면서도 좀 저렴하게 내 신조가 팔고 있어요. 거의 다 우리는 채소를 그날 해와요. 거의 다 그날 해온다. 신선도 때문에.
그럼 이거 다 어제 따신 거예요?
아니죠. 아침에 새벽에서부터 하는 거. 열매 같은 거만 어제 따고 오이 같은 것도 가지도 아침에 해갖고 왔어. 호박 같은.
그리고 우리네 이 시골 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 집에 오신 손님은 절대로 그냥 보내지 않고 부추나 쪽파 같은 채소를 덤으로 꼭 끼워주십니다. 이러니 소비자들은 일부러라도 정서진 장터를 찾아오는데요.
여기 주말이면 여기 와서 장 봐요, 원래. 아니, 싱싱하고 농사진 거라. 싱싱한 거니까. 가격도 싸고. 아니, 여기 아주머니 인심도 좋고.
손수 농사 진 거라 싱싱하고 맛이 좋아요. 이런 마켓에서 산 거보다. 그래서 진짜로 일부러 이거 쇼핑을 일로 온 적이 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고구마 순도 좀 사고 이제 명절 돌아오니까 아이들도 좀 해서 주고 그러려고 온 거야. 요거 뭐 10,000원도 안 들어가네. 10,000원도 안 들어가고 뭐 이거 마음대로 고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가격 같은 것도 좀 이렇게 깎으면서 웃을 수도 있고. 전통시장 그럼 더 싸네.
첫째 싱싱하고 싸고 그게 좋죠 뭐. 마트 물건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요. 거기는 이게 거쳐오잖아. 매가당에 걸쳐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바로 직거래로 오잖아요. 소비자하고 그 농사 짓는 사람하고 하다 보니까 첫째 물건이 굉장히 싱싱해요. 믿을 수 있고 저렴하고 본인들이 다 책임을 지잖아. 그 물건에 대해서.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추석장도 직거래에서.
다음 주. 예예, 나 직거래에서 봐요.
영종대교로 넘어가는 일몰도 멋들어진 곳, 이 정서진 장터는 내일부터 26일 연휴 끝날 때까지 하니까 장도 보시고 일몰과 함께 달맞이까지 하고 오시면 어떨까요? 인천시 농업경영인연합회 최유미 씨가 많이 오시래요.
인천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민들이 직접 농사 지은 거 가지고 나와서 판매하시는 거고요. 강화나 뭐 서구, 계양 뭐 그쪽에 또 농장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인천 지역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디서 농사 지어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은근히 그런 농사 짓는 곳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강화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강화하시면 순무김치나 뭐 고구마, 특히 강화 뭐 새우젓 손님들이 오시면 아세요. 저렴한 거. 그리고 바로 농장에서 직접 따오신 거, 뭐 직접 만들어서 갖고 오시는 거가 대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신선한 거 바로 이용하시기 좋고 해서 많이들 찾아오세요. 여기 투호놀이나 윷놀이 같은 것도 많고 여기 주변 경치도 좋고 바다도 있고 하니까 명절 때 많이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 힘들고 맘 지칠 때면 가끔 시장을 둘러보죠.
많은 사람들과 큰 소리들로 사람 사는 냄새 가득한 곳. 두부 한 모와 술 한 사발에 마냥 행복한 아저씨와 한줌 가득히 쥔 콩나물에 실갱이 하는 아줌마들. 세상의 모든 게 약이죠. 사람들 얘기로 가득하죠.
김건모의 시장 풍경 듣고 오셨어요. 정신없이 막 장 보다 보면 깜빡하는 것들 생기잖아요. 여기는 추석 연휴에도 문을 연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죠. 경인 아라뱃길 정서진 장터 신채희 씨와 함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